승점 삼 점을 챙겨갑니다.
네, 마지막까지 리드를 지켰어요. 한 점 차. 아슬아슬했지만 그래도 귀중한 승점을 가져옵니다.
손흥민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지켜보는 팬들이나 가족이나 정말 마음에 쏙 들었을 것 같아요.
네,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죠. 아, 뛰어난 골 결정력으로 해트트릭에 성공했거든요. 팀의 승리를 안겨줬습니다.
동료를 봐야죠. 손흥민 아크로바틱한 골이 들어갑니다. 아, 환상적인 슈팅인데요. 높은 타점에서 맞으며 그대로 골문에 들어가. 찬스예요. 반대편으로 올립니다. 들어갔어요. 경기 초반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손흥민 결국은 퇴장을 피하지 못하면서 자, 수비에 균열이 발생합니다.
아, 골점.
데얀 클루셉스키 때릴 수 있을까요? 자, 공 아직 살아있어요. 골! 세컨 볼을 침착하게 성공시킵니다. 키퍼의 좋은 선방이 있었습니다만. 자, 미토마 카오루. 아, 좋았는데요. 지금은 아, 역습 득점에는 실패합니다.
네, 어, 그래도 지금 눈이 즐거운 역습이었거든요. 괜찮은 시도였습니다.
따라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동점골을 넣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들어갑니다. 페널티킥 성공입니다. 아, 원하는 방향으로 침착하게 차넣습니다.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수비 열렸습니다. 골! 기가 막힌 골 터뜨립니다. 세 번째 골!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